잠시 한 딸내미가 오랜만에 와서 데이트하러 왔습니다. 아니야, 빨간 거 너, 야, 야, 찌, 찌, 찌. 아니, 니 거 아니야. 자, 멈춰, 멈춰. 어, 야, 어떡하려고. 쟤 봐라. 찌 갖고 논다. 귀엽다.
여보, 그러다가
찌 뺏기는 거 아이가?
그래.
때려봐. 오, 야, 먹, 먹는 거 아니야. 여보, 빨리. 야, 내가 갈게, 갈게. 수인씨. 뜨라. 와.
아니, 다 같이 먹는 거야.
뭔가 있는 것 같아.
그건 뭐. 응.
미역 따시러 가시나? 아,
아, 조용히 먹어. 다들 배고플 시간이라니까.
너도 너무 많이 갔잖아. 어, 다 가져갔다.
이렇게 안 끊어져.
이거 진짜 매운 거야.
네, 내가 끊.
아, 음. 아, 이거 조청짜장 맛있다.
음.
고춧가루 넣었어?
음.
응. 어허.
저 먹으려다 못 나오고 있다.
건물.
가, 용기를 내, 임마, 용기. 쟤 얻었다고.
드디어 먹네, 드디어.
어? 수심을 몇 메다나 하면 됩니까? 수심.
아니, 밑에 바닥에 저 뽕돌이 깔아야 돼. 무거운 걸 가지고.
아, 전어예요?
전어 아니, 저 전어 지금 잡았다가 놓쳤어.
네. 망상어래도 어디 보자.
망상하네.
크나? 작아? 크네.
야, 그래도 딸내미 제일 낫네.
예. 전어라고 해.
에이.
예, 조심 조심.
그, 그건 아니지.
예, 전어 나이.
망상어도 크다.
오.
망상어도 커.
또 왔다.
와우.
우와, 저, 저 사장님 옆에 던져놔봐.
망상어 맞네. 망상어도 좀 크네.
아.
미끄러우니까. 그래서 내가 이거 바늘을 끼워가지고.
이야.
예, 장갑 다 내려.
그렇지.
장갑 다 내려.
예, 예, 그렇지. 떠서 놓는다.
예.
응? 떠서 놓아.
우와. 이야, 진짜 기술자다, 진짜.
아, 그 밑에서 무네.
아이, 밑에도 이거 떠서 노는 거야. 바늘 끼웠거든.
아, 그, 그 밑에도 약간 크게 뺐네.
이게 저기, 저기 다리다, 야. 와, 엄청 크다.
밟아.
어, 너무 밝다.
딱딱딱딱 막
그래,
와,
들어갔다 내려갔다 해도 해야지.
그래, 약간 그래, 올라 올라 내려.
이게 아까
아, 뜨거워.
와, 진짜 막.
까딱 끼는 걸 하다가 다 놓쳤어.
그래, 약간 그래.
전어가 이렇게 진짜 이렇게 클 수가 있나. 빨리 가서 해먹고 빨리 가자. 니, 니 일하러 가야지.
물이 이제 많이 찼어.
와, 진짜 크다.
원래 묻으면 따라도
우와, 놓치면 안 돼.
그래, 진짜 크다, 그건.
와, 진짜 이거 진짜 평생에 먹어보기 힘든 건데.
<laughs> 맞아요. 전화 힘들지.
아, 예, 예.
전어 지금 맞으세요. 전어가 지금 그, 그 물이 차와서 잔잔하게 자기 썰이 돼.
아,
빼가 좀 미세해서 크게 덤치덤치 썰면 안 되고 잘게 썰이 가지고 그 다마랭이 있지요.
예, 예.
다마랭이도 썰이가 같이 다 버무려가 이래가지고 지금 지금 많이
와, 예, 알겠습니다. 가자. 가, 아니야, 놓친다.
아, 이, 이, 이 진짜 크기가 안 담겼네.
어, 가서, 가서.
없죠. 딱 멀리 던져놔.
아니, 망상어는 안 된다고 하지 않았어?
말이 그, 그, 그거만 하다 그, 뭐, 그, 그,
예.
이거 너무, 오, 오, 오.
움직이는 거야?
아, 아픈가 봐.
아니야. 지가 헤엄치는 습관이 있어서.
아, 아, 진짜.
어.
어, 진짜 전어가 삼십 센티미터 되나?
이게 또 자를까요?
응.
와, 진짜 근데 크기.
피 빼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자르면 차 빠져. 그리고 더 담가놓으면 돼.
형님을 보라고. 맨 처음에 여기서 여기까지
알겠습니다.
그 잘라 넣어줘야 돼요.
잘라. 응?
우와.
자르고, 그 다음에 여기도
밑에도 잘라버려야 돼.
아, 그러네.
다, 어,
잘라야 돼, 지금.
잘라.
저기, 저기
응,
응?
세거든, 저기가 밑에가.
아,
딱 잘라. 그 다음에 꽁지도 딱 잘라. 그런 다음에 요거 이늘도 요것도 잘라. 그 다음에 요거는 여기서
어,
음.
이렇게 해. 응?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이제 비늘이 다 깨끗이 지지잖아.
예.
이렇게.
예,
응? 이렇게 한 다음에 요걸 들어가지고 싹 뺐잖아.
예,
안에 피까지 다 빼야 돼.
빼면은 요거를 이렇게 잡고, 뼈다구 있지요. 뼈다구.
예.
뼈 있는 데를 칼로 한 번씩 이렇게
예, 안에 피가 나오더라고, 저기.
아,
여기 한번 눌러봐봐.
어디요?
여기 난틴 가운데.
아.
안
가운데고 꼭.
예.
보이셔갖고.
그래가지고 요걸 요렇게 누르면 피가 요거 다 나오잖아.
아,
예? 그 뼈에 있는 피까지 다 뽑아내야 돼.
안에 피가 맞지, 피, 그, 그 피를 다 빼야 돼.
피는 안 좋거든.
안 좋지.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이제 바닷물에 깨끗이.
괜찮지?
아, 진짜 비린 게 하나도 없다.
그지?
너무 많이 넣지 마.
내가 먹을 건데?
어.
<laughs> 자기 줄까?
어.
이거, 이거.
다 둘 다.
둘 다, 아니, 하나만 먹어. 된장만 해가지고 먹어봐.
음, 초장 맛이 나는데.
자, 다시 싸올까?
음.
나 제일 큰 걸 해볼게.
음. 된장 맛도 그냥. 음.
마늘 넣고. 마늘 두 개 넣을게요. 마늘 좋아하니까. 싸서.
음.
음! 음!